안녕하세요, 쭈언입니다. 오랜만에 이제 근황 토크도 할 겸 언니 뭐 이 제품은 어디까지 왔나요? 이런 거 많이 물어봐 주시기도 해가지고 제 근황이 궁금하신지 제작템의 근황이 궁금하실지는 모르겠지만 다 한번 풀어드리면서 제가 진짜 집에서 쓰고 있는 찐 휴식템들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어떻게 살고 있냐면 제가 요새 정말 번아웃 거의 직전까지 온 것 같아요. 턱 밑까지 찼어 진짜. 그도 그럴 게 제가 이십오 년도에 일단 결혼을 했고요. 집 이사, 사무실 이사, 직원분을 맞이를 했고 저희 피디님이 오셨죠. 그 외에 제작템은 오르드 미니백 출시했고 씨제이 라이브 출연해가지고 카드 지갑도 론칭했고 부츠 론칭하고 플랫 슈즈도 했다. 그래서 제가 사실 추석 때 시댁도 못 갔거든요. <laughs> 일하느라. 저질러 놓은 것들이 있으니까 제가 또 마무리를 해야 되잖아요. 아직 더 남았습니다. 올해 마지막 해막 마켓, 라운드랩 마켓을 열어야 되고요. 그리고 진짜 진짜 올해 마지막 제작템, 지금 입고 있는 노브라 파자마, 요거까지 십일월 말에 보여드리면 세상에 내보내야 할 아이들은 다 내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제가 요새 <laughs> 진짜로 좀 컨디션이 안 좋습니다. 잠을 일단 너무 못 자고요. 계속 뭐 걱정, 각종 생각 이런 것들 때문에 피곤한데 누워도 잠이 안 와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소화력이 떨어집니다. <laughs> 이게 나이가 들어서 그런 것도 맞는 것 같은데 아마 스트레스가 큰 것 같아요. 밥을 먹으면 소화가 안 돼서 또 위가 너무 더부룩하고 자려고 누우면 아랫배가 가스가 너무 차듯이 막 이렇게 답답하고, 그래서 요새 진짜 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십일월까지 열심히 일하고 십이월에는 재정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저희 채널도 제가 하고 있는 일들도 물론 놀 순 없어요. 왜냐면 내년에도 저를 기다리는 뭐 백팩, 원래백 폼 버전, 사란타 셔츠, 내년 상반기 아이들을 위해서 십이월 달에 또 열심히 만들긴 해야 되는데 일단 좀 공식적으로는 약간 조용할 수도 있다라는 거, 멀리 가기 위해서 또 천천히 잘 다지고 가야지. 그런 의미로 저의 찐 휴식템들 조금 이상하게 생긴 게 오늘 좀 많을 텐데 슬쩍 보여드리자면, 이거는 충전식 물주머니예요. 어떻게 쓰는 거냐면 이게 그냥 물주머니라고 해서 전자레인지에 넣고 돌려야 되나 했는데 그런 게 아니라 여기를 이렇게 돌리면 어댑터가 나옵니다. 이 어댑터에 충전기를 꽂아가지고 가만히 냅두면 알아서 따뜻해져요. 꽤 오래 따뜻하거든요. 저는 제일 센 강도로 놓고 해서 그런지 생리통 심할 때 대고 있어도 좋지만 배에 가스 찰 때 소화가 안 되고 배가 더부룩하고 또 배가 차갑고 막 이럴 때 얘를 따뜻하게 데워서 배에 딱 대고 있으면 잠이 솔솔 되게 잘 옵니다. 또 이게 따뜻하게 온찜질이니까 노트북 많이 써가지고 핸드폰 많이 써가지고 어깨 안 좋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어깨에도 대고 있고 요새 되게 잘 써요. 온찜질이 필요하신 분들 추천. 더 이상 뭐 전자레인지에 뭐 돌리고 이럴 필요가 없어. 아, 대신에 요거 좀 유의사항이 이거 꽂은 상태로 배에 그대로 대시면 안 돼요. 이게 아마 전자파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따뜻하게 데워서 어댑터에서 분리시킨 후에 사용하기. 그리고 또 하나, 저온 화상 주의. 대고 잠들면 안 돼요. 그리고 사실 이것도 지금 요즘 저의 찐 휴식템이긴 한데 베리씨랑 같이 만든 이 노브라 파자마 다음 영상에서 이제 소개를 해드릴 거라 제가 크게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만 진짜 쫀득쫀득 촉촉하고요. 이 제가 이 소재 찾으려고 얼마나 노력을 했는지, 그리고 노브라로 있을 수 있다라는 거, 뭐 남편이랑 있을 때는 어떻게 있어 상관없는데 저희 엄마 아빠가 저희 집에 올라왔었거든요. 노브라로 있긴 좀 그렇잖아. 그래서 그때 제가 <laughs> 이거를 잘 입었어요. 대충 트릭을 눈치채신 분들이 계실 텐데 비밀로 해주세요. 또 반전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여기에 시보리를 되게 넓게 잡아서 그냥 이게 평소에 생활할 때는 되게 헐렁헐렁하고요. 손 씻을 때 착, 설거지할 때 착 뭐 이러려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요 온목 반신욕기, 이것도 진짜 찐 휴식템인데 올해 이월에 샀는데 처음 샀을 때도 언니 이거 어때요? 물어보시는 분들 진짜 많아가지고 살짝 후기를 말씀해 드립니다. 그냥 만족 불만족으로만 이야기하면 저는 만족해요. 오, 잘 샀어요. 내가 그냥 바쁠 때 건식 사우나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고, 저는 사실 원래 사우나를 안 좋아하거든요. 왜 안 좋아하냐면 일단 피부 자체에는 그렇게 높은 온도의 사우나가 그렇게 좋지 않고요. 저는 사우나에만 가면 그 숨 쉬는 게 너무 답답해서 사실 찜질방 가도 그 사우나실에는 잘 안 들어가는 사람인데, 이거는 이 윗공기를 마시면서 아랫부분만 따뜻하다 보니까 답답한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너무 좋습니다. 땀이 흘러가지고 좀 찝찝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수건 그냥 하나 깔고 하면 괜찮고, 다 쓰고 난 다음에 문 다 열어가지고 이렇게 환기시키면 깨끗하게 유지가 돼요. 딱딱한 나무 의자라서 불편할 것 같잖아요. 저 목 뒤에 있는 쿠션 하나가 조정이 가능하거든요. 노트북 두고 넷플릭스나 뭐 유튜브 보면서 너무 좋아요. 근데 유의해야 할 건 이거는 체질에 따라 다를 것 같기는 한데 기본적으로 이제 좀 오픈이 되어 있는 형태다 보니까 땀을 내는 데까지는 좀 시간이 걸려요. 가격도 가격인데 부피감, 위에다가 뭘 적재하거나 할 수 없기 때문에 진짜 그 공간을 오롯이 다 내줘야 하거든요. 그리고 옆으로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옆에도 뭘 두기가 힘들어요. 집이 너무 작으시거나 집에 짐이 너무 많거나 하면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결론적으로는 저는 만족한다. 그리고 이거 <laughs> 이거를 제가 휴식템이라고 가져와도 될지 모르겠는데 도요사사키라는 일본 브랜드의 한입 맥주잔이거든요. 남편이랑 이제 퇴근을 하고 편의점에서 오백 밀리리터짜리 맥주를 한 캔 사요. 둘 다 술을 그렇게 잘하지는 못하거든요. 그거를 이게 백팔십 밀리리터거든요. 나눠서 먹는 거죠. 이렇게 짠 해가면서. 이게 강화유리라고 해서 얇긴 한데 그렇게 얇진 않아요. 나름 가볍고 손에 쏙 들어오면서도 입에 닿는 느낌도 되게 좋거든요. 주방 위에 올려놔도 너무 예쁘기도 하고, 심지어 이게 또 좋은 게 위가 넓잖아요. 따라도 바깥으로 안 튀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쓸 때마다 기분이 좋아요. 또 이상한 거 하나 <laughs> 보여드리면 이거는 쿠션 테이블? 테이블 쿠션? 뭐라고 불러야 되지? 독서대처럼 되어 있는데요. 위에가. 아래가 쿠션이에요. 그 왜 작은 스티로폼 구슬들 있잖아요. 조그만한 거. 그걸 여기다가 채워놔가지고 되게 폭닥폭닥한데 안마의자나 소파 이런 데서 노트북 해야 할 때, 책 봐야 할 때, 요럴 때 여기다가 놓고 업무 보면 이 허벅지 부분이 되게 편하거든요. 써보니까 활용도가 높아서 저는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오로지 단점이라고 하면 아, 보관하기도 애매하고 어디 집에다 두자니 약간 인테리어를 좀 <laughs> 해치는 느낌이고 이게 뒤집어 놔야 되나? 그리고 역시나 좀 일맥상통한 건데 인생 독서등. 제가 침대에서 책 읽는 걸 좋아하니까 독서등 이거저거 엄청 많이 사봤거든요. 물론 비싸긴 했어요, 독서등 치고. 근데 비싼 만큼 제 값을 제대로 해요. 애매한 스탠드 아니고 진짜 찐 독서등. 지금 보시면 무선이에요. 각도를 조절할 수 있고 위를 누르면 이렇게 아래로 쏘는 빛이 떨어지거든요. 싹 넓게 퍼지면서 책 읽거나 아니면 밤에 다이어리 혼자 쓰거나 할 때 너무 딱입니다. 얘가 또 좋은 게 무드등처럼도 쓸 수 있거든요. 생각보다 충전도 오래 가더라고요. 밑판이랑 이 독서등이 따로 있어서 이렇게 자석으로 착 붙거든요. 되게 안정적이기 때문에 밤에 내가 책 읽는 거 좋아한다, 특히 다이어리 쓰는 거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사보세요. 그리고 이제 좀 분위기를 바꿔가지고 본업으로 돌아가 볼까요? 뷰티템. 일단 굉장히 아마 오늘 제품 중에 가장 고가일 것 같은데 저도 이렇게 제가 살면서 비싼 바디 오일을 사보게 될 거라고 생각을 못했습니다. 샤넬 일구오칠 바디 오일이고요. 이게 무슨 레젝 라인인가? 샤넬 향수 라인 중에서도 되게 고가래요. 보통 바디 오일은 미끈거리는 것도 아니고 뭔가 느낌이 이상하거든요. 근데 제가 써본 모든 바디 오일 중에 향기는 당연히 물론이고 그냥 질감이 일 등이에요. 샤워하고 난 다음에 몸에 살짝 물기 남아있을 때 살짝 손바닥에 떨어뜨려가지고 팔다리 그리고 이렇게 어깨 라인 이런 데 싹 발라주면 가볍게 하지만 절대 묽지 않게 실키하게 스미거든요. 향기가 피부에 스미는 느낌이 나. 되게 포근한 머스크 향이 나는데 되게 뻔한 향인 것 같으면서도 그렇게 뻔하지 않아. 테스트를 해봤는데 헉, 너무 좋은 거야. 진짜 신경을 많이 썼다 싶은 게 이 뚜껑이 진짜 묵직한데 이걸 이 감기는 이 느낌이 미쳤어. 뭐 이게 뭔 의미 있나 이렇게 싶을 수도 있는데 매일 밤마다 이걸 쓸 때마다 정말 진심 힐링이에요. 봄에 샀나? 그런데 너무 아까워서 진짜 요만큼밖에 못 썼어. 그리고 가벼운 가격대라 팍팍 쓴 또 저의 힐링템은 휘프드 바디 버터. 보면 지금 다 썼거든요. 아마 향마다 질감이 약간 다를 것 같긴 한데 제가 추천하는 건 무화과 향인데 제가 fruity한 향을 별로 좋아하지 않음에도 적당히 달달하고 약간 우디함도 섞여 있고 되게 향이 좋습니다. 근데 이 제품은 향기보다도 질감이 버터지만 나름 발림성이 되게 부드럽거든요. 체온에 녹이면 샤라락 녹아요. 근데 이게 보습감이 진짜 좋아. 자기 전에 발이나 다리 건조할 때 샥샥 바르면 자는 내내 촉촉합니다. 부드러운 발림성에 비해서 완전 보습을 쫙 까두는 느낌. 퍼서 쓰는 게 처음엔 좀 불편하다 생각했는데 오히려 얘가 질질 흐르지 않고 싹 깨끗하게 떠지니까 그냥 괜찮습니다. 뭐 스파츌라 이런 것도 있지만 어차피 나 혼자 쓸 건데 그냥 저는 그냥 팍팍 써버렸어요. 여러분들이랑 가볍게 저의 요즘 근황도 공유하면서 휴식템들도 함께 공유하고 싶었어요. 어떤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